이 남자를 믿어라. 마지막이에요. 하나, 둘, 셋. 네가 내가 아랑고고장구 홍보대사 된 거 봤냐고. 이 나이부터 발끝까지 이 정도라고. 오늘이 빡다. 또 만났네, 또 만났어. 야속한 그 사람. 이 남자를 믿어라. 마지막이에요. 하나, 둘, 셋. 네가 내가 아랑고고장구 홍보대사 된 거 봤냐고. 이 나이부터 발끝까지 이 정도라고. 오늘이 빡다.
지금부터 제사 회 광명 고고뮤직 아랑고고장구 전국 경연 페스티벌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축하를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배성규 회장님으로부터 개회가 선언됐습니다.
우리 광명시에 정말 주요 우리 내빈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그리고 또 전국 지회지부에서 그 먼 길 꼭두 새벽부터 달려오시느라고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아마 지금쯤 계속 오고 계실 겁니다. 네, 저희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이 오늘 제사 회를 맞이해서 경연 페스티벌을 펼칩니다. 이 자리에서 너무나도 멋진 장소를 정말 힘들게 힘들게 했는데 우리 임오경 의원님께 뜨거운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너무 힘든 장소를 이렇게 멋진 무대를, 그리고 또 멋진 여러분들이 앉아 계실 수 있는 자리를 힘들게 마련을 했습니다. 자, 우리 시장님 아직 오시지, 오시지 않으셨는데요. 또 우리 광명을 김남희 국회의원님 오늘 어려운 시간 소중한 내서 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또 광명의 멋쟁이 이지석 시 의장님께서도 참석을 하셨고요. 박수 한번 주세요. 그래서 밀어주고 끌어당겨 주십니다. 저희 아랑고고장구가 이제 한류 열풍을 몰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도 하와이에서 오신 이 아랑고고장구를 위해서 미쳐서 달려왔습니다. 네 살처럼 부대끼면서도 흔들림 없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또 이 자리에 서면서도 항상 감회가 새롭고 항상 늘 새로운 마음으로 여러분들 뵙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아랑고고장구의 가장 특징적이고 상징적인 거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나를 깨워라. 또 다른 나의 모습으로 우리 아랑고고장구와 함께 멋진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항상 힘과 원동력을 드립니다. 자, 내 안에 있는 나를 오늘 멋진 경연 페스티벌을 통해서 깨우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일일이 제가 다 인사를 못 드려도요, 양해 말씀드리고요. 아무쪼록 오늘 십사 일 그리고 내일 십오 일, 어제 십삼 일부터 시작했습니다.
부디 이 행사가 아무 사고 없이 다치는 일 없이 끝까지 성공적인 행사가
상당한 입지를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우리 가수 신인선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시죠. 네, 너무 잘생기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홍보대사 위촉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홍보대사 신인선. 귀하의 진정성이 있는 음악 활동과 탁월한 예술적 감각은 아랑고고장구의 문화적 가치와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는 데 큰 기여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귀하를 아랑고고장구 홍보대사로 위촉하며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사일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이사장 조승현. 네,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든든합니다. 정말 노래 잘하시는 가수거든요. 오늘 우리 신인선 씨를 저희 아랑고고장구의 새로운 홍보대사로, 새로운 식구로 맞이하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제사회 광명 고고뮤직 아랑고고장구 전국 페스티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테이프 커팅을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는 테이프 커팅이 완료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테이프와 가위와.
남생야 놀아라 절대 소개가 잘 논다. 이 친구 저 친구 고남생 놀아라. 여기 저기 소사래가 내려온다. 청주 그자 아름주 그자 전라북도야 예전 나북 식구객 개골 개골청 방주가래 왕개골 왕개골을 찾으려면 양파를 듬뿍 먹고 미나리 방주를 더듬어 꽁짝 꽁짝 고사리 고사리 꽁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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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나 꽁짝 장장장 머리야 꽁짝 꽁짝 고사리 대사리 꽁짝 고사리 꽁짝 아버지 갖고 와 사진을 꽁짝. 강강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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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강술래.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줘서 열쇠 없어 문 열어주세요. 문지기 새끼 내려주세요.
강강술래. 와, 대단합니다. 자, 이제 경례. 네. 왼쪽으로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완전히 퓨전으로 믹스가 된 강강술래였는데요. 야, 정말 대단합니다. 어떻게 이런 또 편곡을 하셨는지 정말 대단하다는 말밖에 나오지가 않네요.